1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출애굽기 27장 20절 21절 주께서 주신 명령. 복음 제자 소명을 묵상하는 토요일입니다. 복음을 듣고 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먼저 가르치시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지요. 성막에서는 제사장들이 매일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고 저녁에는 성소에 들어가 등불을 켜고 향을 사르고 아침에는 등불을 정리하고 향을 사르도록 하였습니다. 등불의 기름에 관한 말씀이 이번 주 유대 회당에서 읽는 말씀에 나옵니다. 이번 주 안식일에 유대 회당에서 읽는 말씀은 출애굽기 27장 20절에서 30장 10절로 제목은 명령하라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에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이니라. 20절 21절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준비하여 하나님께 드릴 것 중에 하나가 등불을 밝힐 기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름을 준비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백성들이 기름을 준비하여 드리면 제사장들은 그 기름을 등잔대에 부어 매일 저녁 불을 켜서 성소 안을 환하게 비추게 했지요. 성소 안에는 항상 어둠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매일 저녁 등잔대에 불을 켜는 사역을 하였던 것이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교회는 등잔대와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세상의 빛과 같습니다. 교회가 빛을 잃으면 온 세상은 어둠에 묻혀 진리를 발견하지 못하고 영생을 발견하지 못하고 생명을 얻지 못합니다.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인 교회는 빛이 되어야 합니다. 성소의 등잔대에 사용하는 기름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하라고 했지요. 등잔대에 사용하는 기름은 감람을 짜서 만든 순수한 기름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름을 짜듯이 기도하신 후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여 성령을 부어주셨지요. 예수님이 부어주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 교회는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람을 짜서 순수한 기름을 준비하여 성소를 환하게 하였듯이 구원받은 성도들이 순수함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 어둠을 몰아내는 빛이 되어야 하겠지요. 교회가 반드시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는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어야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복을 받습니다. 순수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하여 세상의 빛으로 살도록 합시다. 아멘. 하나님, 저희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하여 온 세상에 진리를 전하는, 어둠 속에 생명을 전하는 빛이 되기를 원합니다. 빛으로 살아갈 능력을 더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세상의 빛이 되게 하소서. 둘째, 내일 주일입니다. 합당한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찬송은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신뢰하여 평탄하길 바랍니다. 아멘.